해적을 소재로 한 일본의 모험 능력자 배틀 만화 원피스. 이제 원피스가 끝이 보이며 하나둘 떡밥들이 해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밀짚모자 일당의 과거 떡밥 역시 해소되고 있는데 실제 이십사 년 만에 왕자 떡밥이 있던 상대의 과거가 그려지기도 했죠. 또한 조로가 시모츠키 류마의 후손이라는 사실 역시 밝혀지며 원피스가 끝이 난다는 게 실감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과거가 공개된 자들의 과거가 모두 그려졌다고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 상디는 루나리아족처럼 불관련 떡밥이 있는데 이는 상디의 엄마 빈스모크 소라와 관련돼 있는 걸로 추정되기도 합니다. 물론 조로 같은 경우는 세계 제일의 거무의 꿈을 가진 이유를 쿠이나와의 과거 회상을 통해 알게 되었으며 최근 원피스 백오 권 에스비에스를 통해 조로의 할머니가 시모츠키 코자부로와 함께 와노쿠니를 불법 출국한 시모츠키 후리코, 즉 류마의 후손이라는 사실이 공개된 만큼 조로의 과거는 모두 공개된 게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조로의 과거는 말 그대로 원피스 에스비에스에서 나온 가계도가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해외 사이트는 이에 대해 주목하며 조로의 과거와 함께 공개될 떡밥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떡밥은 바로 조로의 친구 쿠이나의 생존입니다. 분명한 건 쿠이나의 죽음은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쿠이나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죽었습니다. 다만 당시 십일 세에 쿠이나는 조로를 포함해 시모츠키 마을의 어른들을 모두 이길 정도의 강자였으며 실제 로우 같은 어린이도 높은 건물에서 떨어져도 좀 다치고 말았다는 것이 보통 원피스 세계관이라는 걸 생각해본다면 기껏해야 몇 미터도 되지 않을 계단에서 굴러 죽었다는 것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것도 마을의 어른들도 모두 이길 정도의 조로보다 더 큰 재능을 가졌다 해도 과언이 아닌 쿠이나가 말이죠. 게다가 분명한 건 쿠이나가 살아있을 확률은 충분합니다. 실제 오하라에서 로빈을 제외한 생존자는 없다며 서루는 죽었다고 알려졌으며 심지어 캐릭터 설정지 비브르카드에서도 서루는 죽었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본편을 통해 서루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루피의 과거 회상편 당시 사보는 죽은 것처럼 묘사되었지만 사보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죠. 즉 쿠이나 역시 죽은 것처럼 묘사되었지만 살아남았을 확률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루피의 과거 회상편 당시 뜬금없이 시모츠키 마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시모츠키 마을에는 혁명군의 배와 함께 엄청 얼굴 큰 인간 이반코프가 함께 왔다는 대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반코프는 호로호로 열매를 먹어 본인 혹은 타인의 호르몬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심지어 성별, 체온, 색소, 성장, 텐션 여러가지 신체작용 관련 효력을 만들어낼 수 있죠. 즉 이 능력은 누군가를 죽인 것처럼 꾸밀 수도.
아예 새로운 시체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혁명군이 시모츠키 마을에 온 날 쿠이나는 자신을 죽였다고 꾸민 뒤 이반코프와 함께 혁명군으로 갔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혹자들은 타시기가 쿠이나냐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실제 타시기는 쿠이나처럼 검사이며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차라리 남자로 태어나고 싶었다는 등 타시기는 쿠이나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조로와 연이 없는 것처럼 그려진 걸로 보아 정황상 생각해본다면 쿠이나는 실제 계단에 굴러떨어지며 사보처럼 기억을 잃었고 아버지 시모츠키 코우시로는 이것이 쿠이나의 운명이라 생각해 쿠이나를 죽은 것처럼 꾸며 쿠이나를 바다로 보냈으며 이후 쿠이나는 타시기라는 이름으로 자라며 해군이 된 걸지도 모르죠. 하지만 타시기는 조로보다 더 높은 재능을 가졌던 쿠이나에 비해 너무나도 약합니다. 결정적으로 쿠이나와 타시기는 나이도 다르며 생일도 다르죠. 또한 오다스는 타시기의 어린 시절을 그려주었는데 타시기는 어릴 때부터 안경을 쓰고 있는 등 쿠이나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해외 사이트에서는 쿠이나와 타시기를 자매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원피스 극장판 필름 스트롱월드 개봉과 동시에 함께 만들어진 특별 에피소드 원피스 영화. 루피가 시키를 이긴 극장판은 정사가 아니지만 실제 원피스 영화는 정사입니다. 즉 원피스 영화의 내용은 본편과 함께 이어진다는 거죠. 원피스 영화 속 이십이 년 전 시키는 임펠다운에서 탈옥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동시에 이십이 년 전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했는데 이십이 년 전 남존여비 세상에서 자란 와노쿠니 출신 시모츠키 코우시로는 쿠이나가 태어나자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도장을 이어주길 바랬는데, 즉 쿠이나는 이십이 년 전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혹자들은 타시기와 쿠이나는 생일도 나이도 다르기 때문에 이들은 쌍둥이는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즉 쌍둥이도 아닌데 자매가 얼굴이 어떻게 똑같을 수 있냐 반문할 수 있겠죠. 다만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쌍둥이가 아니어도 얼굴이 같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 프랑키 패밀리의 키위와 모즈는 쌍둥이가 아닌 한 살 차이 자매입니다. 다만 얼굴이 같죠. 또한 카와마츠가 말하길 조로는 링고의 다이묘 시모츠키 우시마루와 판박이라고 하였습니다. 실제 공개된 우시마루의 얼굴은 조로가 늙었을 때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조로는 우시마루와 친인척입니다. 다만 우시마루는 조로 친할머니의 오빠이지 조로의 친할아버지는 아닙니다. 즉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쌍둥이가 아니어도 형제관계라면 같은 얼굴을 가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목할 건 원피스 영화입니다. 이십이 년 전 시모츠키 코우시로는 아내와 함께 쿠이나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런데 쿠이나의 엄마는 원피스 영화에서 처음 등장하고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즉 해외 사이트는 타시기와 쿠이나는 동일 인물이 아니라는 점, 원피스 세계관에선 쌍둥이가 아니어도 쌍둥이처럼 닮은 경우가 흔하다는 점, 쿠이나의 엄마가 영화에서 한번 등장하고 이후 등장하지 않았다는 점을 주목하며 혹시 타시기는 어머니와 함께 시모츠키 마을을 나왔고 이후 엄마 밑에서 자라며 해군이 된 게 아니냐는 겁니다. 분명한 건 타시기 역시 쿠이나처럼 남자로 태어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싶어 했지만 타시기는 자신의 약함이 여자이기 때문이라 생각하며 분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약함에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닌 남존여비 사상의 끝판왕이 코우시로 밑에서 자랐다면 생각할 수 없는 모습이죠. 다만 이 가설대로라면 혹자들은 의문을 제시할 겁니다. 시모츠키 마을 출신 조로가 왜 타시기를 쿠이나의 자매라고 생각하진 않았냐. 하지만 조로가 언제부터 시모츠키 마을의 도장을 갔는지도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으며 결정적으로 조로라면 타시기와 쿠이나가 아무리 닮았다고 과거 어머니와 함께 집을 나간 타시기가 쿠이나의 핏줄이라는 생각 자체를 하는 게 힘들겠죠. 이 가설대로라면 타시기는 어머니와 함께 집 나간 쿠이나의 핏줄이며 쿠이나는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그렇다면 쿠이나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아마 쿠이나는 당시 시모츠키 마을에 왔던 이반코프의 도움으로 혁명군에 패 탔을 확률이 높을 겁니다. 재미있는 건 쿠이나의 이름은 실제 새 이름인데 혁명군에는 유독 새 이름을 한 까마귀 카라스, 오리 아이루 등 새 이름이 많은 만큼 쿠이나는 혁명군과 융화될 수 있는 떡밥이 있기도 하죠. 분명한 건 혁명군은 시모츠키 마을에서 식량을 얻었습니다. 또한 사보가 염제라는 칭호를 얻을 당시 혁명군 깃발엔 시모츠키 가문의 문양이 있었죠. 이런 떡밥에 관해 일본 유튜버가 오다쌤에게 직접 조로의 스승은 혁명군인가요? 라고 질문했는데 해당 답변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라는 자막과 함께 비공개 처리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코우시로는 혁명군과 연관이 있습니다. 즉 코우시로가 쿠이나를 혁명군에게 키워달라고 부탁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해외 사이트의 가설입니다. 여기서 여담을 이야기하자면 해당 문양으로 보아 혁명군과 시모츠키 가문은 상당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목할 건 혁명군의 진짜 이인자입니다. 원피스 세계관 속 이인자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밀짚모자적단의 이인자 조로, 백수해적단의 이인자 킹, 바로크워크스의 이인자 미스터 원, 씨피나인의 이인자 카쿠, 검은수염해적단의 이인자 시류 등 원피스 세계관 속 이인자는 대부분 검사입니다. 즉 혁명군의 실질적인 이인자는 사보가 아니라 혁명군과의 떡밥이 있는 검사 코우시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과거 조로가 미스터 원과 싸울 당시 코우시로는 말했습니다. 최강의 검이란 지키고 싶은 것을 지키며 베고 싶은 것을 베느니. 그런데 이는 자신의 최강의 검을 펼칠 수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죠.
분명한 건 만화 캐릭터에서 실론키는 약하게 나온 적이 없는 만큼 코시로는 강하게 나올 겁니다. 다만 그 강함은 혁명군의 실제 이인자라는 떡밥으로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쿠이나가 살아있다면 말이 달라집니다. 즉 혁명군의 실제 이인자는 죽은 줄 알았던 역대급 재능의 소유자 검사 쿠이나일지 모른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오다스미 과거 회상을 보여주는 이유는 떡밥을 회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조로의 과거가 아직 정확히 나오지 않은 이유는 조로와 과거와 함께 풀어야 할 떡밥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떡밥은 죽은 줄 알았던 쿠이나의 생존일 수도, 더 나아가 혁명군의 이인자 쿠이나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잠시 또 여담으로 뇌피셜을 이야기하자면, 개인적으로 저는 쿠이나가 살아남았다고 해도 쿠이나는 다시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흑도의 비밀이 전 사용자의 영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세계 제일의 검호를 꿈꾸는 조로입니다. 조로는 주인공이기 때문에 세계 제일의 검호 미호크를 넘어설 겁니다. 다만 이는 모든 방면에서 넘어설 거라 생각하는데, 조로는 미호크처럼 검 하나가 아닌 세 개의 검 모두 영구흑도화시킬 거라 생각합니다. 즉 화도일문자의 영구흑도는 쿠이나의 죽음으로 완성이 되어야 하는 만큼 에어사이트 가설대로 쿠이나가 등장한다면 쭉 쿠이나는 조로를 위해 희생하고 조로는 영구흑도를 완성시킬지도 모른다는 거죠. 과연 쿠이나는 살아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